안녕하세요. 밝은안과21 주종대 원장입니다. 네, 시력교정에 할 수 있는 나이는 보통 한국 나이로는 한 18에서 19살, 고등학교 3학년 그 정도면 대부분 다 성장이 멈추기 때문에 수술 시기는 보통 빠르면 고3, 늦으면 대학교 1학년부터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어떤 특수한 상황이라 그랬죠. 너무 눈이 많이 나쁘신 분들, 고도근시라든지 또는 난시가 많은 분들은 첫 검사에서 1년 정도 경과 관찰해 가면서 수술하는 게 좋겠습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시력교정 수술은 렌즈가 닿는 부위인 각막을 터치를 하기 때문에 보통 렌즈를 착용하게 되면 각막이 조금 왜곡돼 있거나 약간 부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렌즈 착용을 오래 하신 분들은 길면 한 2주 정도 빼고 검사와 수술을 임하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세극등 검사라고 해서 제일 먼저 수술 받을 검은 동자를 검사하게 됩니다. 각막 검사에서 상처라든지 혼탁이 있는가 보고요. 굴절 검사를 시행을 해서 이분이 과연 시력이 근시가 난시가 눈이 나쁜 원인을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검은 동자의 모양과 형태를 보는 각막 검사, 그리고 안 검진에 필요한 안압이라든지 이런 검사들을 다 시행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벨리노 검사는 우리가 각막 부위에 하얀 단백질처럼 끼는 유전성 질환인데요. 보통 나타나는 시기가 사춘기 이후인 20대 후반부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술 때는 미처 발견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잠재적 아벨리노 유전자가 있는 환자를 시력교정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이게 아벨리노 각막 혼탁을 부르는 트리거 이펙트라고 그러죠. 그래서 각막 혼탁이 나타나는 시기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혼탁이 오히려 심해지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아벨리노 유전자 검사는 시행 후 수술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